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지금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에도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장마철에 특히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오늘도 관상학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진 두 장을 준비했습니다. 여성분하고 그 옆에 나무를 준비했습니다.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 잎이 별로 없죠? 말라가는 그런 나무입니다. 관상을 살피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상가마다 중점을 두는 부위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는 기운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그리고 눈을 꼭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은 그 형체가 자신의 운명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형상이 어떤 형상을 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사람이 앞으로 성공을 할 수 있는지, 운세가 바뀔 수 있는지, 운세가 더 안 좋게 될 수 있는지 이것을 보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죠. 부격, 빈격, 천격, 이런 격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이 뿜어내는 기운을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목구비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기운을 한번 보십시오. 그 기운이 관상을 풀어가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분의 기운을 한번 보십시오. 어떤 느낌이 드는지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다고 하게 되면 이제 여러분도 관상에 눈이 튀었을 것입니다. 보시면 느낌이 오죠? 이 관상을 보고 부격의 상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부자의 기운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한 격도 없죠. 그러면 나머지 격으로 따져보면 됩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 전체적인 이목구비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나무를 먼저 한번 보십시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딱 봐도 느낌이 오죠? 여름이면 잎이 무성해야 됩니다. 그게 이 나무의 갖고 있는 기운입니다. 하지만 기운이 없는 것이죠. 기가 빠져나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잎이 조금뿐이 없습니다.
얼마 있지 않아 죽게 되죠. 사람도 이와 같은 기운을 하고 있으면 운세가 점차적으로 안 좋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살펴보면 됩니다. 이 느낌하고 이 여성분이 전체적인 이미지 느낌 한번 보십시오. 첫째, 이 기운을 살폈다 그러면 여기서 판단을 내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맞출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목구비 이것을 살펴보면 되죠. 눈을 한번 보십시오. 눈은 정신이라고 했습니다. 신은 주로 눈을 본다고 했습니다. 신이라는 것이 정신이죠. 사람은 정신이 반듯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이 팔팔해야 됩니다. 그래야 뭔가를 이뤄낼 수 있고 헤쳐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탁하죠? 그래서 이 눈은 자연에 비하면 해와 달에 비유합니다. 해와 달. 이 사람의 얼굴을 자연에 빗대어서 이치를 탐구하게 되면 좀 더 관상학에 접근하기 굉장히 수월합니다. 해와 달은 빛이 나죠? 해는 여름철에는 강력합니다. 그리고 밤에는 은은합니다. 빛이 나되 너무 이 안광 자체가 빛이 나도 좋지 못한 것입니다. 이 빛이 밖으로 나오게 되면 좋지 못한 것입니다. 은은해야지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눈은 반듯해야 되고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눈이죠. 이 부위가 좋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코 역시 빈약하죠. 코는 재물입니다. 그래서 코가 세력이 좋아야 됩니다. 풍성해야지 좋은 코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죠. 관골 역시 밋밋합니다. 그리고 말년을 보는 입도 입이 틀어져 있죠. 입은 나이대가 어떻게 되냐면 육십 세 만년입니다. 입은 자연에 비하자면 바다입니다. 바다는 넓고 크죠. 그래서 입이 크고 입은 수습되면 바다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이마가 하늘이면 기운이 내려와서 이 입에 바다에 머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그 기운을 담을, 담으려고 그러게 되면 입꼬리가 올라가야 좋은 것이죠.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입꼬리가. 그래야지 담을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반대로 입꼬리가 내려가 있으면 흘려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세가 좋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치아가 드러나게 되면 좋지 못한 것이고요. 그리고 활 모양 입이 된다. 입꼬리가 올라갔다는 것이죠. 이런 입이죠. 이런 입이 좋은 입인데 이분은 갈수록 운세가 하락하는 그런 얼굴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좋은 관상이라고 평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수양에 굉장히 힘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리고 과한 욕심을 부리게 되면 반드시 화가 닥치게 됩니다. 그러니 주어진 환경에서 열심히 사는 게 그게 이분의 관상인 것입니다. 사람은 그 형체, 형상이 그 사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완벽한 관상은 없습니다. 다 누구나 완벽한 복을 받고 다 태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부족한 것은 자기가 노력해서 바꾸면 됩니다. 관상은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죠. 상은 마음에 따라서 바뀐다고 했습니다. 마음 심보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좋지 못한 상도 좋게 바뀔 수가 있고 좋은 상도 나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마음 심보를 잘 쓰게 되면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좋지 못한 상이라고 해서 낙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마음자리를 잘 쓰게 되면 재앙도 피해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